너는 좋겠다. 아유, 나도 주는 거야, 공주? 아이고, 고마워, 고마워. 야, 신나게. 그렇지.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웅웅 아라리가 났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웅웅 아라리가 났네. 문경 세제는
된다, 공주야. 자, 목 좀 내리고. 잘 들어가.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그렇지.
아리랑.
자, 복 들어갑니다.
청청 하늘은 장별도 많고 연애
자, 때리지는 말고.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혼자 연습 한번 하고 얼른. 시간 없어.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혼자 해, 혼자. 그렇지. 혼자 하면 다 따라서 하게 돼 있어. 예, 예, 고마워요. 백수야. 예, 우리 형님도 복 한번 드려. 아프지 말고 술 많이 먹지 말라고.
따라가지 나무 아미타불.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형수님한테 thank you 한번 해드리. 그래, 됐어, 됐어.
놀다
가세 가세. 자, 우리 회장님도 복 받으세요.
놀다
가세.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자, 손절. 그렇지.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오늘처럼 이렇게 아름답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예, 그렇지. 거기 누가 있어? 아따. 신나게. 그렇지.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문경
흔들어.
외로워겐가
백수야, 흔들어. 그렇지.
부부가 눈물이 오구나. 아리아리랑 스리스리.
왜, 왜? 깜짝 놀래, 이 새끼가. 나를 하고 자빠져야지. 아유, 나막 쫓아오길래 나 패죽이러 오는 줄 알고 깜짝 놀랐네. 고마워서, 너무 좋아서 다 thank you 한번 해드리고 고맙습니다 하고. 거기다 말고, 이 새끼야. 돈 준 사람한테 해야지.
아라리가 났네.
Thank you. 됐어. 됐어, 됐어. 너무 많이 하지 마, thank you는. 딱 간단하게 thank you. 자, 복 좀 드려, 얼른. 자, 우리 어머니도 복 받으시라네. 자, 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Thank you. 됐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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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이상해. 너 어디서 이상한 거 보고 왔어? 이상한 짓거리하고 자빠. 그냥 thank you 한번 해봐봐. 그렇지. 그것만 하란 말이야, 이 새끼야.
아리랑
하디 편이야, 하디 편이야.
놀다 가서 놀다가 저다리 떨어지도록 놀다가 아리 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어? 신나게. 놀다가 갔세. 아따. 백수야, 더 신나게. 아따.
아리랑 응응응 아라리가 났네.
그렇지. 백수 대신 한다고? <laughs>
아리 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응응응 아라리가 났네. 문경새재는
세상은 행복했나 구부야 구부 구부야 눈물이 오구나.
행복인가 아리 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응응응 아라리가 났네.
저
청천 하늘에 잔별도 많고
끝났네, 끝났어. 돈은 벌써 나왔는데 이성을 잃어버렸네. 그냥 얼마나 흥에 겨웠으면. 에? 그러니까 아따 백수야, 지금 은행 갔대야. 마을 공고 돈 찾아갔다. 너 주려고. 좀 새벽 4시에 온대야. 그 대신. 나 말고 이 새끼야. 아유, 나 미치겠네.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응응응 아라리가 났네. 님이 죽어서
옷땡이야? 이 새끼 이제 도박하는가 봐. 옷땡도 아니야. 큰일 났네. 나쁜 건 다 배우네, 이 새끼가. 그런 건 배우지만 어디 가서 thank you 한번 해드리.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밤에 아름다운 사랑을 나누시고 늦동이 하나 만드세요 하고 thank you 한번 해드리.
아라리가 났네.
백수야, 거기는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청천 하늘에 잔별도 많고 연애 가슴 속엔 님만
아, 우리 회장님한테 복 드리는 거예요? 아따. 복 안 받아 복이 넘치는데.
아리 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이제 됐냐? 아, 이 새끼 정신을 못 차리네. 여자만 보면 환장하고. 어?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백수야. 내가 알려줄게. 이리 와, 이리 와. 여 공주님한테 복 한번 드려. 얼마나 멋지냐. 그렇지.
아리랑 엉엉엉 아라리가 났네.
쳐부는 거야? <laughs> 내가 얘기를 안 했지 않는데 튄다. <laughs> 자, 들어 앉아. 그만하고. 가르침 했잖아, 이제. 그냥 여춤을 춰, 여춤. 벗지 말고, 이 새끼야, 뭘 벗어. 아유, 나 미치겠네, 이제 벗어. <laughs> 쉬어, 쉬어, 쉬어. 이리 와, 이리 와, 백수야. 이왕이면 어차피 벗었으니 알려줘야지. 하필 내 무대로 시집을 치다가. <laughs> 이리 와, 이리 와. 아이 새끼야. <laughs> 후딱후딱 까지마, 이 새끼야. <laughs> 까고 지랄이야. 아, 올여름이 엄청 더웠잖아. 지금부터는 이거 홍보하는 거예요. 이 안개 땀 티나지 말라고 개방을 시켜놓은 거예요. 이거 지금 세트로 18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는데 오늘 딱 70개 있네. 그래서 이게 구멍을 뚫어놓은 것은 개방을 시키는 땀 티나지 말라고. 이게 여러분들 민망할까봐 집에서 버리지 말고 구멍을 딱 뚫어서 착용을 한번 해봐. 그러면 신랑도 엄청 좋아해. 개방이 돼갖고. 아, 진짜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지금 이거 잘 봐요. 어? 잘 봐야 돼. 지금 이거 산다고? 이건 18만 원이란 거예요. <laughs> 아따, 젖꼭지에 꽃이 펴버렸네. <laughs> 아따. 자, 이제 여춤을 한번 줄 거야. 여춤. 사실은 예전에 우리 여성 품바, 여자들 품바가 없을 때는 전부 남자들만 있었잖아. 그때는 우리 남자들 세트로 전부 구멍 뚫어서 7명이 전부 이러고 있었네. <laughs> 응? 진짜요. 근데 그걸 안 잃어버리고 오늘 5,000원 꺼냈네. 예, 그래서 지금부터 여춤 한번 주자, 백수야.
엉엉엉 아라리가 났네. 문경 셀때는 웬고갱가 구구야 구구구가 눈물이 고구나.
자, 박수 한번 주세요. 나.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엉엉엉 아라리가 났네.
자, 가자, 백수야.
청청 하늘엔 잔별도 많고 연애 가슴 속엔 희망도 많다.
자, 출발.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예, 고맙습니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가자. 자, 백수. 가자. 출발. 예, 고맙습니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감사합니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님이 죽어서 극락세계를 가면 나도야 따라가지 나무 아미타불.
죽었어. <laughs> 거기 연 많이 샀어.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신랑 힘들어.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놀다 가서 놀다 가서 저 달이 떨어지도록 놀다 가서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자, 10개만 팔면은 이제 초대 가수 현지인이 나옵니다. 알아, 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가자. 백세. 그만 힘들어, 그만. 출발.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문경 세제는 외국인가 부부야 부부부부가 눈물을
놀려보나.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야,
아리랑
그렇지.
아라리가 났네.
가자.
청천 하늘에 잔별도 많고 연애 가슴 속엔 희망도
둘, 셋. 출발. 아, 이렇게 재밌게 하는데 엿 하나씩 팔아줘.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그래? 얼마나 여러분들 웃기려고 노력해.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자, 한번 찍어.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 진짜 어디다 대고 진짜. 아유, 참.
아리랑
야, 출발.
아라리가 났네. 님이 죽어서 극락세계를 가면 나도야 따라가지 나무 아미타불.
나도야, 이 밥을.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리랑 엉엉엉 아라리가 났네. 놀다 갔소 놀다가 갔소 저 달이 떨어지도록.
백수야, 엿이 안 팔리지? 응? 우리 단원들 전부 나와. 한꺼번에 하나씩 팔고 얼른 끝내자. 너 지쳐서 안 되겠어. 다섯 개? 알았어. 이제 신경 쓰지 마. 같이 팔아. 예. 예, 하나씩 다 들어. 예. 음악 켜.
아리 아리랑 쓰리쓰리랑 아라리가 났네.
출발.
아리랑 엉엉엉 아라리가 났네.
샀네. 하나 더 사면 안 되겠지? 예, 만 원만 써. 아름다운 공주님, 만 원만 쓰셔. 돈 많은 인생에. 백도 명품이네. 이쁘네. 곱네, 그냥. 네, 고마워요. 버리지 말고 음식할 때 밑반찬 볶을 때 한 조각 넣어. 엿이니까. 응? 물엿이다 생각하고 너무 맛있어.